여러분의 인연의 실, 홍실, 저 홍실 프로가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연의 실, 홍실을 찾아 맺어드리는 홍실 프로 최연희입니다. 오늘은 37세 안정직의 평범한 외모를 가진 여성의 가입 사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여성분이 상담 오셨을 때 제일 먼저 기억나는 것은 표정이 어둡고 위축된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대화 중에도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신 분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색함을 풀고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며 대화의 물꼬를 풀던 중 이 여성분이 글쎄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이야기인즉슨 이 여성분이 나이가 많아지고 주변의 소개가 없어져 외롭기도 하고 결혼 상대자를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에서 가입한 곳이 동호회였답니다. 직업이 안정적이고 외모 또한 튀지 않고 수수해서 인기가 좀 있었나 봐요. 한 분에게 데이트 신청을 받고 나름 신경 써서 진지한 마음으로 약속 장소에 나갔는데 진지한 마음은 나만의 희망사항이었던 거죠. 그 남성분은 첫 데이트임에도 불구하고 예의는 벗어 던져주고 술집으로 이동하여 스킨십까지 시도하며 여성분을 놀라게 했다는군요. 만남 자체를 아주 쉽게 생각한 거죠. 두 번째 경험은 동호회 모임 후 집까지 바래다 주겠다는 친절한 호의를 그저 그냥 단순히 생각하고 받아주었는데 난데없는 남성의 본성을 드러내 당황스럽고 치욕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같은 여자로서 그 기분을 충분히 공감하고 저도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다행히 그분은 긴 상담 끝에 가입을 하셨고요. 지금은 몇 분의 프로필을 받은 후에 좋은 분을 만나 교제 중에 계십니다. 코로나로 인해 주변의 소개와 각종 모임이 적어지면서 만남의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건전하지 못한 모임이 더 활성화가 되어 예상치 못한 상처를 입으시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개인의 개성과 기호, 취향에 맞는 모임만을 추구하니 그곳엔 신원 검증이나 이력을 인증할 이유가 없는 모임인 것이죠. 코로나가 우리의 많은 것을 변화시켰고 그중 하나가 관계의 단절입니다. 여러분, 소중한 나 자신을 함부로 취급될 수 있는 곳에 방치하지 마세요. 커플 매니저가 매의 눈으로 인연을 찾아드리고 결혼이 준비된 회원풀이 있는 곳, 바로 여기 노블레스 청담에서 여러분의 인연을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